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이번주는 다행히 시원한 반등이 나온 한 주였는데요. rebalancing을 잘한 분들은 뿌듯한 한 주였고 가만히 계셨던 분들도 매도하지 않기를 잘했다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겠죠. AI 테마가 승승장구하면 좋겠지만 뭔가 찜찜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 주 정리와 함께 이 부분을 분석해 볼 테니까요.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4대 지수 현황을 보겠습니다. 다우존스는 4.2% 상승이 나왔고요. S&P 500은 4.7%, 나스닥은 5.7% 급등이 나왔습니다. 장기 채권도 1.1% 올랐는데요. 주식과 채권이 함께 올랐습니다. 특히나 주식은 그동안 크게 하락이 나왔는데 이번 주 V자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주 S&P 500을 보면 초록색이 대부분이죠. 짙은 초록색도 많은 걸 보니까 시원하게 오른 기업이 많습니다. 의미있게 상승한 기업 3개를 보면요. 첫 번째는 구글과 브로드컴이 있습니다. 구글의 제미나이가 인기를 끌자 자체 칩 TPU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 브로드컴과 함께 만들기 때문에 주가도 함께 올랐습니다. 브로드컴이 이번 주 18.5%나 상승이 나왔고요. 반면에 엔비디아는 경쟁사가 나타나니까 1% 조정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테슬라인데요. 이번 주 10% 상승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테슬라도 AI 칩을 개발 중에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주가가 크게 올랐는데요. 테슬라는 차세대 AI 칩을 자체적으로 설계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른쪽 아래 보면 월마트가 있는데요. 4.9% 상승했습니다. AI 쇼핑 에이전트 광고 도입을 검토한다고 하는데요. 월마트가 팔란티어와 협업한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그에 대한 솔루션일까요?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 현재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차트를 보면 구글이 가장 강력하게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은 브로드컴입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곳에 주가도 함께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결국 빅테크는 모두 AI 도입으로 크게 성장한다고 보면 조금 더 멀리 보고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소외된 빅테크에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올해 아마존, 테슬라, 메타 이 세 종목이 가장 저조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테마 ETF 바로미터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섹터를 먼저 보면요. 이번 주에 시원하게 반등이 나온 섹터는 정보기술입니다. 4.2% 상승을 보여줬고요. 나머지 섹터도 차근차근 상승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위로 넘어와서 가치와 성장을 보게 되면 대형 가치주, 중형 가치주 모두 다 신고가를 경신했고요. 대형 성장주는 3.9% 올랐습니다. 바로 아래 SCHD를 보면 이번 주 1.6% 상승하면서 최고점 대비 하락률 7.2% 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성장을 체크해보면요. 반도체가 가장 많이 반등을 보여줬는데요. SOXX가 8.3% 올랐고요. 혁신 쪽에서는 원전이 크게 올랐습니다. 6.1% 오르면서 URA가 최고점 대비 하락률 25.2% 남게 됐습니다. 비트코인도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빅테크를 먼저 보면요. 10% 넘는 기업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20% 넘는 기업이 3개나 있었는데 모두 다 사라졌습니다. 이번 주 반등폭이 컸던 기업 체크해보면 메타랑 팔란티어가 6.8, 6.6% 반등을 보여줬고요. 신고가를 경신한 기업은 애플, 구글, 브로드컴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고배당 기업들인데요. 이번 주 시원하게 반등한 기업은 홈디포였습니다. 3.1% 오르면서 최고점 대비 하락률 18.8% 남게 됐습니다. 홈디포의 주가 차트를 보면요. 지난주에 330달러가 지지라인이 형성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다행히 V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상승 채널을 만들면 정말 좋겠는데요. 하지만 쌍바닥을 그릴 수도 있으니까 지켜보면서 대응하는 게 좋겠습니다. 주가와 환율을 함께 놓고 볼게요. 이번 주 S&P 500이 4.7% 반등이 나왔고요. 환율은 0.2% 빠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 계좌를 가만히 들고 있었다면 4.5% 상승하는 한 주였습니다. 어느새 11월도 마감이 됐는데요. 11월 자산별 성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주식, 채권, 코인은 하락했고 리츠, 골드, 오일은 상승했는데요. 특히 코인이 10월에 이어서 11월에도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10월보다 11월이 하락폭이 더 크죠. 17.9%나 빠졌고요. 하락폭이 줄어들면 좋겠는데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겠고요. 이번 주 반등을 보여줬지만 이 반등 추세가 계속되는지 봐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리츠는 이제 상승으로 전환된 느낌이죠. 11월에 3.2% 올랐습니다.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호떡 뒤집듯이 바뀌고 있지만 결국 인하할 거란 믿음이 생기니까 리츠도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같은 방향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가치주의 반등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해외 종목 매매 현황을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순매수 탑10을 보면요. 가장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는 게 구글입니다. 9,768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정말 큰 금액이 여기에 몰리고 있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GGLL이 있는데요. 구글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역시 한국 사람들은 야수의 심장을 가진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매도 기업을 봤더니 엔비디아랑 테슬라 매도가 강력했습니다. 4천억, 3천억 꽤 많은 금액을 매도했죠. 엔비디아 이렇게 매도해도 되는지 의문이 들지만 매도하는 분들이 많고 반대로 구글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S&P 500 기업들의 forward PE ratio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대부분 빨간색이 짙죠? 그만큼 미래 가치를 많이 당겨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엔비디아를 보면 23.5입니다. 다른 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걸 알 수 있는데요. 원래 PE ratio는 다른 기업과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같은 산업군에서도 낮고 엔비디아 기존 평균보다도 낮은 상태입니다. AI 대장 기업인 엔비디아가 치욕을 맛보고 있는 상황이죠.
앞에서 봤듯이 투자자분들도 강하게 매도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차트를 보면 올해 8월부터 상승을 멈추고 횡보로 전환됐습니다. 4개월 동안 지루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시 엔비디아의 명성을 찾아올지 아니면 이대로 긴 횡보의 늪에 빠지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예전에 엔비디아 별명이 횡보디아였는데요. 저는 하지만 다시 대장주의 모습을 찾으리라 생각합니다. 신호가 언제 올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매주 모니터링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상장된 해외 ETF의 매매 현황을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매수 탑10을 먼저 보면요. S&P 500과 나스닥 100을 제외하면 반도체랑 AI 전력 핵심에 투자하는 모습입니다. 2천억, 1천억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매도 탑10을 보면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중국 매도가 꽤 많았죠. 이번 주에는 매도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고 그 중에서도 매도에 유독 눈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소퍼금리의 매도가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금성 자산을 빼다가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이 늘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매수가 많았던 Kodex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를 보겠습니다. 전력 인프라에 100% 투자하고 있고요. 오른쪽을 보면 보유 종목이 보이는데 비중이 나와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담고 있는 기업은 GE 버노바죠. 17.7%나 되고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1년간의 수익률을 보면 평균 139%나 올랐죠. 그만큼 강력한 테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달 평균 수익률을 보면 마이너스 9.1%인데요. 그 말은 조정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번 주 반등으로 플러스 전환된 기업을 보는 겁니다. 4개의 기업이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GE버노바, 셀레스티카, 퀀타 서비스, 블룸에너지입니다. 이 기업들이 AI 전력 테마를 이끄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팅 사이트에서 미국 연준 의장의 가능성이 높은 후보를 베팅하고 있는데요. 실제 큰 돈이 베팅되다 보니까 예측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초기에 크리스토퍼 월러가 연준 의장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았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케빈 해셋이 점점 높아지더니 며칠 전에 50%를 넘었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이야기가 샌 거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된 이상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순 없겠죠. 케빈 해셋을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그는 공화당 진영의 대표적인 경제학자인데요. 트럼프 1기 때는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었고 현재 트럼프 2기에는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답게 보직도 그쪽으로 계속 연임하고 있죠. 당연히 금리 인하에 우호적인 가능성이 높은 후보입니다. 해셋의 특징은 정책형 이코노미스트라는 건데요. 연준 의장이 된다면 경제 상황에 어울리는 정책과 그에 맞는 금리 결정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트럼프의 이야기를 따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파월의 임기를 체크해보면요. 내년 2월이면 의장직에서 내려오고 5월이면 이사직도 물러나야 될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아직 몇 달 남은 상황이지만 시장은 이미 반응하고 있죠. 시장에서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 날은 내년 2월입니다. 12월 10일이면 FOMC가 열리게 되는데요. 경제지표도 나온 게 별로 없다 보니까 파월의 발언이 힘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트럼프는 노린 걸까요? 그렇다면 정말 무서운 사람입니다. 해셋이 연준의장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생각해 볼 수 있는 변수를 정리해봤더니 다음과 같습니다. 금리 인하 기조가 형성되면 무조건 좋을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죠. 왜냐하면 경기 둔화로 인한 금리 인하가 진행된다면요, 단기적인 랠리는 가능하겠지만 결국 2차 하락이 발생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리츠, 우량한 배당주, 퀄리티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겠고요. 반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이 그려진다면요, 빠른 금리 인하로 인해서 나스닥이 급등하고 달러 약세가 진행이 됩니다. AI를 비롯해서 반도체와 빅테크 기업들에게는 큰 호재가 작용이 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떤 쪽이 가능성이 높아 보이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월가를 비롯해 투자자들의 생각을 들어보면 상승이 살짝 우세해 보이지만 반대로 하락을 전망하는 투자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공포 탐욕 지수도 공포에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부터 양쪽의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가는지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AI 강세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근거를 보면요, 데이터 센터 투자가 이제 초기 사이클에 불과하다는 이야기가 많았고요. 현실 경제를 봐도 생산성 향상이랑 이익 증가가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크게 조정받은 전력 쪽은 붕괴가 아니고 이제 시작 단계라서 주춤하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모두 근거가 있고 실제 숫자로 보여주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빅테크 기업의 AI 관련된 투자를 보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특히 올해 투자금을 대폭 늘린 회사들이 많죠. 메타, 구글, 마소, 아마존 모두 투자금을 격하게 늘렸습니다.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기업을 봤더니 아마존이죠. 금액이 1200억 달러나 되고요. 그 다음은 구글이 930억 달러입니다. 마소와 메타도 뒤처지지 않으려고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AI로 인해서 발전할 대표 산업을 보면 데이터 센터, 반도체, 생성 AI, 서비스 로봇, 헬스케어가 있습니다. 2030년까지 얼마나 시장의 규모가 커지나 봤더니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큰 산업은 역시 서비스 로봇이었는데요. 젠슨황이 왜 physical AI를 외쳤는지 시장 규모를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AI는 어느 산업에 붙어도 모두 융합되는 핵심이 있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성장을 보이는 분야는 헬스케어입니다. 현재 규모는 가장 작지만 앞으로 5년간 기대 성장률을 보면 연평균 55%나 됩니다. 반도체는 14%밖에 안 되는데요. 헬스케어는 AI를 만났을 때 앞으로 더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AI 핵심 5대 산업 분야를 봤으니까 대표 기업도 살펴봐야겠죠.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는데요. AI 반도체는 역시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고요. 데이터 센터 쪽은 아마존과 마소가 점유율이 가장 높습니다. 생성 AI는 누가 뭐래도 오픈 AI가 가장 활발한데요. 최근에 구글의 제미나이가 무섭게 쫓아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AI 헬스케어는 아직 두각을 드러내는 기업은 없지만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인투이티브 서지컬 등이 있습니다. 로봇은 테슬라, ABB, 화나, 보스턴 다이내믹스, 심보틱이 있는데요. 로봇은 지난번에 컨텐츠로 자세히 소개드린 적이 있죠. 그때 심보틱을 말씀드렸었죠. 잠깐 차트를 보겠습니다. 연초부터 지금까지의 주가 차트인데요. 멋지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크게 조정을 받아서 주가가 54달러까지 내려갔었죠. 실적 발표 때 예상을 뛰어넘는 매출을 보여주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87달러까지 다시 올라온 건데요. 신고가를 경신해가고 있습니다. 견조한 성장과 마진을 확대하면서 시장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를 기대해봐야겠습니다. 빅테크로 넘어와서 다시 보면요. 기업들의 채권 발행이 꽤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3개월 동안 채권 발행한 기업은 다음과 같은데요. 금액이 가장 큰 회사는 메타이고 10월에 300억 달러 규모의 채권을 발행했습니다. 그 다음은 구글이 250억 달러의 규모의 채권을 11월에 발행을 했고요. 오라클과 아마존도 꽤 큰 자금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오라클이죠. 규모에 비해서 너무 큰 돈을 빌린 것 아닌가, 너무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한 것 아닌가, 이런 의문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궁금해해야 될 것은 왜 기업들은 무리해서 채권을 발행하고 있는가, 투자를 강행하는 이유는 뭘까, 이거입니다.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현재 전세계 데이터 센터 용량을 보면 130기가와트라고 합니다. 기업들이 지금까지 AI를 투자하고 얻은 결과를 봤더니 생각보다 놀라운 아웃풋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과는 배수가 아니라 지수로 결과를 보여주다 보니까 투자를 대폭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게 500기가와트까지 용량을 늘리면 세계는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게 가능한 시대가 열리게 될 건데요. 심지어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기업들은 이미 그 단맛을 봤기 때문에 여기서 포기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여기서부터 제 상상을 많이 대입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100개부터 1000개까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상상을 해봤는데요. 500개 정도가 되면 산업 운영체가 완전히 바뀌게 되고 1000개를 만들면 지구 전체가 하나의 컴퓨터층이 됩니다. 신경망 도시가 세워지고 행성이 우리 두뇌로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한마디로 천하무적이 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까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거죠. 과한 투자라고 하지만 경쟁사가 먼저 치고 나가는 걸 가만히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1000개의 데이터 센터가 50년 뒤에 만들어지면 지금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먼 미래를 최대한 빨리 당겨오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1000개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려면 얼마의 돈이 필요할까요? 대략적인 금액을 환산해보면 3234조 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GPU, 소프트웨어, 냉각 시스템, 모듈, 전력, 전원 등 살 게 너무 많죠.
더 좋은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전력 GPU부터 소형 원전 등 다양한 개발이 함께 진행돼야 되는데요. 당연히 3천조가 넘는 돈이 없기 때문에 미국 정부에서는 금리를 낮춰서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기업은 채권을 발행해서 돈을 빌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순환투자까지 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게 미국이 패권을 잡기 위해서 먼 미래를 누구보다 빨리 당겨오는 작업입니다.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의 계좌를 봐도 그 어느 때보다 AI 관련된 기업들의 비중이 높죠. 심지어 우리의 돈의 이동 속도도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가 반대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요. 이건 거품이다, 곧 무너질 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하락론자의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소음은 보통 무시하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한번 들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밸런스 있는 투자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락을 이야기하는 마이클 버리의 주장을 보겠습니다. 최근 그가 작성한 글을 보면 크게 5가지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찜찜하게 생각하는 키워드는 감가상각이랑 AI 수익화 속도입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마이클 버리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빅테크 기업들이 감가상각을 계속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요. 실제로 그런지 한번 볼게요. 2020년 빅테크 기업의 감가상각 기간을 보면 보통 3년에서 4년 정도 됩니다. 그런데 2025년 현재를 봤더니 실제로 모든 기업들의 감가상각이 늘어났죠. 이제는 모두 5년을 넘고요. 보통 6년을 잡고 있습니다. 5년 사이에 감가상각 기간이 2배나 증가한 거죠. 이렇게 되면 당장 이익은 늘고 재무제표는 좋아 보이지만요. 미래 비용이 쌓이면 폭탄처럼 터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젠슨황은 마이클 버리의 이야기를 바로 반박했는데요. 과거에 출시된 GPU를 현재 5년 이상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즉 물리적 사용 기간이 길기 때문에 감가상각 기간도 5에서 6년으로 가져가는 게 합리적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젠슨황이 얼마 전에 이제 GPU 세대 교체를 1주기로 1년 주기로 바꾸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감가상각을 6년이나 되니까 괴리감이 큰 거죠. 마이클 버리는 과거 GPU가 문제가 아니라 세대 교체 1년 주기인 GPU가 과연 5년 뒤에도 사용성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던졌습니다. 블랙웰 대비 하퍼의 효율이 25배나 더 좋은 상황인데요. 다음 모델 루비는 훨씬 더 좋겠죠. 최신 사양을 구하지 못해서 과거 사양을 사용할 수 있겠지만 그 절대량은 현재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젠슨황보다 마이클 버리의 말이 더 신뢰가고 있습니다. 추가로 마이클 버리가 주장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데이터 센터는 이제 산업자본이지 소프트웨어 산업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는 산업은 높은 마진을 남기는 소프트웨어라는 결이 완전 다르다고 이야기하죠. 현재 엔비디아는 GPU를 팔면서 73% 마진을 남기고 있는데요. 그런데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기업은 과연 마진을 얼마나 남길 수 있을까요?
이 논리라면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는 반도체 사이클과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속에서 엔비디아는 독점력을 무기로 마진을 계속 남길 텐데요. 독점력이 무너지는 순간이 우리가 조심해야 될 시기입니다. 당장은 아니겠지만 이런 사이클을 인지하고 앞뒤 안 가리고 투자하는 기업은 멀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짧은 하락장을 경험한 우리에게 도움되는 칼럼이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장기적인 약세장에 대한 내용인데요. 살면서 이런 일이 얼마나 일어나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S&P 500이 약세장에 돌입하고 전고점을 돌파하는데 얼마나 걸렸나 체크해보면요. 가장 길 때는 2000년도 IT버블 때로 80개월이 훌쩍 넘습니다. 짧을 때는 한 달이 채 되지 않죠. 여기서 길게 나타난 이 빨간색 바는 구조적인 붕괴가 일어난 순간들인데요. 1990년부터 지금까지 한 4번 정도 있었습니다. 5년이 넘도록 힘든 시기가 두 번이 있었는데요. 그렇지 않는 경우는 금방 회복했죠. 이래서 경기 침체가 동반되는 하락인지 아닌지가 중요합니다. 그럼 40% 이상 폭락이 발생된 빈도가 얼마나 되는지 1930년대부터 지금까지 데이터를 보면요. 총 5번 있었고 평균적으로 18.5년에 한 번꼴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50년 더 투자할 수 있다고 보면요. 앞으로 2번에서 3번 정도 이런 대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이런 위험은 미리 준비하고 대비해야 되지만 50년에 3번 나는 이 사건 때문에 복리 효과를 놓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자산 배분이 필요한 겁니다. 보험을 들어놓듯이 투자도 그때를 대비해서 준비해두는 게 좋고요. 단 복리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진행해야 됩니다. 다음 주 배당 기업을 보겠습니다. 12월 1일부터 12일까지인데요. 골드만삭스, 엔비디아, 펩시코, 구글, 유나이티드 헬스가 있습니다. 배당 투자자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요 일정을 보겠습니다. 아직 실적 발표 안 한 기업이 몇 개 있는데요. 사이버 보안 기업 중에 클라우드 스트라이커가 12월 2일에 실적 발표하고요. 세일즈포스가 12월 3일입니다. 그리고 원래 5일에는 실업률이 발표돼야 되는데 10월 달에 데이터가 집계가 안 돼서 이걸 생략하게 됐고 11월 실업률은 12월 16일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피터 린치의 명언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의 감정은 변하지만 기업의 실적은 변하지 않는다입니다. 결국 변동성을 만드는 건 사람이죠. 좋은 기업을 찾는다면 시장이 요동친다고 해서 떠날 이유가 없는 듯합니다. 잠깐 이벤트 보고 올게요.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에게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소개드립니다. 삼성자산운용 Kodex ETF에 미국 대표 지수를 매수 인증하면 경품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두 상품 중 하나라도 한 주 이상 매수하면 됩니다. 정말 쉽죠? 게다가 이번 이벤트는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5개월 동안 매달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국 대표지수 ETF로 미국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수페 챌린지로 꾸준히 모아가시는 분들이 참여하면 좋겠네요. 장기 투자와 경품 혜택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경품으로 배달의 민족 상품권 3만원권을 드리는데요. 월 200명씩 내년 1월까지 총 1000명이 당첨되는 이벤트입니다. 5번의 기회가 있으니 확률이 더 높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이 꼭 당첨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